오늘도 사대부고 시험 감독 때문에 일찍 일어나고 또 집에 오자마자 뻗어가지고 이제야 늦게나마 다이어리를 핍니다. 그래도 내일까지만 일찍 일어나면 되는데 늘 생각하는 거지만 자유의지로 일찍 일어나는 거랑 그리고 어쨌든 일어나야 돼서 일어나는 거랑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요. 동기부여라면은 억지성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동기부여가 되는 거니까 일어나야 될 이유가 생기고 그런 것들은 확실히 지키는 게 쉬운데 진짜 세상에서 가장 이기기 힘든 상대는 역시 내 자신이구나 라는 걸 늘 느끼기는 하지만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곤하면서도 시간을 만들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, 그게 정말 어려운 일인 걸 알지만 그래도 제가 어떤 목표로 하는 게 있다면 이겨내야겠죠. 그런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. 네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. Who is the best? I'm the best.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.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. TVN, 마블, 넷플릭스. 나는 나를 지배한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불로소득 100만 원을 향해 화이팅!